달빛 조각사 시작합니다. 네, 여전사로 시작해보죠. 이렇게 됐겠나요? 이렇게 시작하고요. 아이디는 한빛으로 시작합니다. 네, 이미 존재한다고 하네요. 네, 생성! 월드에 진입해보죠. 네, 로딩 중입니다. 기사단장 선발전에 참가해보라고 되어있네요. 배부른 상태라고 되어있네요. 매복의 신입생, 예, 저요. 도쿠르크랑 얘기를 해야죠. 가방을 열어보라네요. 착용, 장비, 허수아비 한번 쳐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장착하고요. 퀵슬롯이네요. 버프, 아, 배부른 버프인가요? 네, 기본기 허수아비를 자꾸 쳐보라는데요. 허수아비를 쳐봅니다. <clears throat> 허수아비를 치면서 퀘스트를 완료했습니다. 도르크에서 감탄하셨네요. 됐고요. 레벨 2가 되네요. 모험의 첫걸음. 네, 나갑니다. 이제 어느 정도 싸우는 법을 배웠고요. 한빛TV 아시죠? 항상 구독하고 시청하고 후원 아끼지 말아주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글렌을 찾아가죠. 찾아갔습니다. 글렌 성직자 글렌이네요. 네. 엘레나에게 가고 있고요.
대화를 먼저 나누죠. 물약을 파나 봅니다. 뭐야, 골렘 누가 소환했나요? 목적 보상을 받고요. 네, 이제 프란시스에게 가보죠. 오른쪽 맨 끝에 계시네요. 프란시스는. 게임이 참 아기자기합니다. 기사네요. 프란시스님은 토끼를 사냥하러 가죠. 네. 장착 중이네요. 알겠습니다. 토끼를 사냥하러 밖에 나가죠. <clears throat> 여우평원입니다. 요 근처에 토끼가 있다는 건가요? 제가 막 클릭하면서 가고 있어요. 요 밑에 쪽에 토끼가 있다는 것 같아요. 아니네. 모자 장착했어요? 뭐를 3레벨이 됐어요. 모자도 장착하고 3레벨도 되고요. 토끼를 잡아야죠. 근데 장착 토볼대 건틀렛을 장착했죠. 두 마리만 더 사냥하면 됩니다. 한 마리 남았네요. 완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합니다.